네, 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오늘은 예전부터 많은 구독자님들이 추천해 주셨던 곳입니다. 진작에 와봤어야 했는데 어찌어찌 하다가 이제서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인천 석남동에 위치한 두꺼비 오닭 전문입니다. 네이버에는 두꺼비 가마솥 오닭이라고 나옵니다. 서부 여성회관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이 안 걸리는 거리고요. 성남 일일구 안전센터 옆쪽입니다. 전용 주차장은 없지만 이 앞이 전부 공영 주차장 라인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내는 전부 좌식이었습니다. 꽤 오래된 매장인 것 같았지만 나름 깔끔한 컨디션인 듯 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가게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오닭이나 오가피닭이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혼자 왔기 때문에 오닭 해장국으로 일 인분 주문했습니다. 사실 옷이 들어간 음식을 거의 처음 먹어보는 거였는데 걱정 반 기대 반의 마음으로 주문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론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이 해장국이 육천 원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칠천 원을 거쳐 최근 팔월 사일부터 팔천 원으로 올랐다고 합니다. 이제는 순댓국도 구천 원, 만 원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솔직히 한 끼 팔천 원이면 저렴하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밑반찬 나왔습니다. 배추김치, 무생채, 마늘고추장아찌, 청양고추, 소금후추 쌈장, 마늘 양파가 나왔습니다. 이 집은 다른 거보다 이 무생채가 에이스였습니다. 다른 김치가 필요 없을 정도로 존재감이 확실했습니다. 모자란 반찬은 셀프로 갖다 먹으면 되는데요. 저는 무생채만 한 번 더 리필해서 먹었습니다. 오닭 해장국 나왔습니다. 진한 보약 같은 색의 국물이었습니다. 뚝배기를 받자마자 느껴지는 향이 여느 국밥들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먹기 좋게 찢어진 닭고기들이 꽤 많이 들어있었고요. 국물의 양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맛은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닭곰탕이나 닭 한 마리, 닭게장 같은 것들과 전혀 다른 맛이었고 굉장히 진하면서 보약 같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먹자마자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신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찐이었습니다. 닭고기는 부드럽기보다는 쫄깃한 스타일이었고 껍데기도 섞여 있어서 씹는 맛이 좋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반찬 중에는 무생채가 에이스였는데요. 약간은 씁쓸하면서도 새콤한 것이 국물에 밥을 말아 함께 먹으면 궁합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사실 이 집의 유일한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배추김치가 물 건너왔다는 점이었는데 그나마 차이나 중에서는 먹을만한 차이나였고 무생채가 있었기 때문에 크게 아쉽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극적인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먹다가 중간에 청양고추를 때려넣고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또 앞서 제가 오닭은 처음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먹고 나서 몸에 아무 이상 반응 없었고요. 오히려 건강해진 느낌만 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어디까지나 개인 차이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국물의 양이 많아서 국물은 조금 남겼지만 새로운 맛집을 하나 더 알게 된 것 같아서 모처럼 만에 기분 좋은 식사였습니다. 지금까지 석남동 두꺼비 오닭 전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